자, 하수도 바로 그림자 망토 한 개 먹으러 갈게요. 아, 진짜 감사합니다, 진짜. 재경이 형 진짜 감사드립니다, 진짜. 이거지. 어? 진짜 이거지. 아. 자, 형님들, 이제는요 제가 이 캐릭이 어떻게 변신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활입니다, 활. 공격력 5% 활. 자, 이거 프로인데 마지막 거 공격력 8% 박으면 끝이에요, 게임. 위에 세 개가 안 뜬단 말이야. 끝입니다. 와. 자, 여러분들, 제가 지금 하는 게 뭐냐면 다 필요 없습니다. 예. 오기 전에 죽이자 마인드. 예, 오기 전에 죽이자 마인드이기 때문에 지금 레벨 76이야. 어? 어, 씨발, 죽였다, 근데. 야, 그망 제발 한 개만 줘라. 그망. 이 캐릭 운이 좋단 말이야. 어? 형들, 이 캐릭이 운이 좋은 캐릭이야, 진짜로. 어? 장난이 아니고. 오늘 그망 한 개 먹을게요, 여기서. 오우, 깜짝이야. 와, 방무 5%. 여기서 만약에 공격 뜨면 끝나는 거야, 그냥. 공 8% 끄는 순간 마공, 물리공 8% 뜨지. 방무 10%요. 방무 10%보다는 물공이 낫지 않을까. 자, 08이랑 물공 8% 됩니다. 제 방송에 보신 분들은 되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. 예, 아까 전에 보셨잖아요. 맞지? 그림자 망토 먹을 때까지 할게요. 어! 와, 씨, 5%. 일단 확정. 아, 쓰다가 바꾸면 되지. 와, 씨. 노랭이 3개 들어간다. 금방 하지, 그거는. 5% 쓰다가 바꾸면 돼, 8%로. 인정? 쉽게 나오는 줄 아네, 저게. 오, 3개 대성공. 한 개 더. 야, 대성공. 대성공 뜨면 대박이다. 바로 박는다, 그냥. 어, 뭐야! 4개. 한 개 모자란다. 저런 거는 내가 어떻게 하는지 딱 알려줄게. 은열셀 4. 바로 뜬다잉. 그래서 저기서 대성공 2개 뜨면 게임 끝. 한 개가 안 나온다고? 이럴 수가. 와, 연속 가오 실화냐. 야, 한 개가 안 나오네. 아, 씨. 야, 한 개 뽑아야지. 인정? 보라를 가려고 보라를 뽑는데 보라가 안 나오잖아. 어?
뭐야, 이게? 어? 야, 오늘 다 썼나, 진짜? 아, 보금 존나 슬프네. 어? 아, 그러네. 야, 이걸 사면 되네. 그렇지. 나비도 주네, 이건. 분해 안 된다고 한번 해봐라, 진짜 죽인다. 형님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추천지기님 10개 넣네 1번 동생이다.
추천 형님 감사합니다. 예. 다 필요 없다. 여기서 두 개 뜨면 돼. 어? 여기서 두 개. 재물 바쳤고, 재물 됐고, 재물 됐고.
태산 테마롱님 10개 넣네 1번 동생이다.
아, 제발 여기서 진짜 제발. 야, 여기서 대성공 한 개만 떠도 옵션 박을 수 있어요. 제발! 딱! 아씨. 족같네. 안 되네. 힘든 거였습니다. 딱 정량대로 나오네요. 자, 저거는요, 제가 오늘 세 바퀴 돌아갔고, 제일 높은 거 받겠습니다. 오호, 까불어, 까불어, 오오오오오, 오, 오, 오.
아, 가대 안 나오네. 나왔다! 아닌가? 와! 게임 끝. 자, 옵 3개 붙이면 되지. 와. 바로 떴습니다, 여러분들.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돼? 자, 야, 얘들아, 돈 쓸 필요 없다. 인정? 자, 돈 쓸 필요 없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, 은열쇠 안 까도 돼요. 예, 자, 어떻게 하냐면, 넣고, 맡기고, 그 다음에 다른 캐릭 갖고, 붙이면 되잖아. 인정? 이제 장갑 먹으러 가야 되는데, 장갑 랩이 안 돼요, 아직. 예. 랩이 안 돼서. 야, 형들, 근데, 자, 봐봐. 내가 여기서 궁금한 게 있어. 옵션 변환 가서, 여기서 내가 경험치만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? 나 어차피 드랍률 있단 말이야. 드랍률 망토에. 어? 아, 골드가 떴어, 씨. 야, 앵벌이로 가자. 경험치는 어차피, 아, 이 게임은 돈 많은 게 짱이야. 경험치는 니보다 내가 5분 더 사냥하면 돼요, 게임. 맞잖아. 야, 딱 얘기할게. 돌려. 아, 씨, 존나 안 뜨네, 이거. 아, 이속만 떠도 그냥 쓰는데 아무것도 안 뜨네. 와, 존나 안 뜨네. 다른 캐릭. 자, 봐봐. 내가 뭐 붙일라 하냐면, 형들, 여기 이거 붙이려 하는 거야. 이거, 적처치 후 경험치가 있네! 야! 내가 있었네! 뭐 하고 있었냐, 여태까지? 야, 이속만 노리면 되네. 그냥 애초에 이속이 안 떠서 지금 망한 거였네. 이속 띄울게요. 아니, 근데 이속이 안 뜨네. 어? 어?
아씨. 그래, 이거나 쓰자, 일단. 굳이 근데 뭐, 무리하게 할 필요 없다, 아이가, 지금. 맞지?